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지금 이반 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금 공연이 끝나서 아직 좀 감정이 좀 여러분들도 그렇고 좀 감동을 받으셨겠지만 저희 여러분들에게 감동 다음에 이렇게 물질적인 선물도 좀 감동도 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붉은 정원에서 빅토르 역할을 맡은 강정우입니다. 오늘 열기택 피크닉의 15번째 공연으로 붉은 정원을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피크닉은 중소극장의 좋은 공연을 발굴해서 소개하고 관객 여러분들의 문화생활을 응원하고자 하는 그런 자리인데요. 저희 공연하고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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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 날씨에 저희와 함께 피크닉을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좀 순서가 그렇긴 하지만 그 공연 <laughs> 끝난 배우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여기 적혀 있어서 가져보겠습니다.
소감.
그러면 지나부터.
네. 안녕하세요. 지나 역을 맡은 이서영이라고 합니다. 소감, 오늘 공연 소감.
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laughs> 오늘도 열심히 정말 행복하게 저는 공연을 했고요.
<laughs>
잘 보셨나요? 네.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붉은 정원 정말 매회 소중하게 행복하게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14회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 14회도 열심히 행복하게 공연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붉은 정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반.
안녕하세요. 이반 투르게네프 역을 맡은 김기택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박수 쳐주셔가지고. <laughs> 이게 가끔 그 9번 붉은 정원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그 노래가 가끔 너무 슬프게 들릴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너무 처음 부르기 전부터 그 노래가 슬프게 멜로디가 들어와서 그 눈물을 참느라 좀 힘들었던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어떻게 이반의 감정을 오늘 와주신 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전해보고자 했는데 그 마음이 어떻게 잘 예쁘게 전달됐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게 잘 전달되었으면 너무 좋겠고 오늘 극장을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촬영하고 계시니까 그 마음이 잘 전달되셨으면 기택이한테 셔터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재미 생각보단 없네요.
세 분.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이게 녹화를 하고 계셔서 마음껏 박수나 말씀을 하기가 좀 꺼려하시는 것 같아서 브레이킹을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 저의 소감을 말씀드려볼 텐데요. 저도 이걸 보고 이런 것이 공연 끝나고 배우의 소감을 듣는 저희가 말한다는 게 굉장히 좀 부담이 되는 일이긴 해요. 그래서 이 단어가, 이 질문이 저희한테 지금 들어와서 저도 공연 전에 생각을 하다가 특별히 뭘 만들려고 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고 공연을 했는데, 오늘은 지나가 저한테 질문하는 게 여기서 그만 만나자고 했을 때 당신이 내게 가르쳐 준 것처럼 이러면서 저한테 사냥꾼을 내미는데, 그때 제가 좀 너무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 저는 책으로 이런 걸 뭔가 고발 아닌 고발을 되게 미지근한 온도로 사냥꾼으로 하려고 했고, 아들한테도 사냥꾼이라는 그 노래를 부르면서 인생을 이렇게 쟁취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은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는 제 자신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오늘 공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또 다른 방향으로 평소랑 다른 어떤 감정이 전달되었으면, 여러분들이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이게 제 소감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피크닉만의 특별한 시간 럭키 드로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배우들의 사인이 담긴 붉은정원 프로그램북을 받으실 행운의 세 분을 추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게 시작이 됐는데 어제 공연한 친구들이 약간 좀 이렇게 <laughs> 너무 활발하게 해서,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선물도 미리 준비를 해놓고 정확히 다섯 분씩 뽑아서 세 카테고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메인이 아니라 사인 프로그램북이 메인입니다. 일단 사인 프로그램북을 한 명씩 저희가 뽑아볼게요.
저부터인가요?
네.
몇 장을 뽑으면
한 장.
한 장, 한 장.
이거는 사인 프로그램북입니다.
사인 프로그램북.
네.
딱. 여기.
이게 끝인가?
오.
A열 3번.
여기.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서영 배우님.
이거 갖고 주머니에 넣. 아, 알겠습니다. 2열 16번. 어디예요?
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도 뽑아보겠습니다.
H열 13번. 아, 축하드립니다. 아, 골고루 이렇게 나눠졌네요. 자, 그러면 더 기대하시는지 덜 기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희가 심사숙고해서 세 가지 카테고리 선물로 5가지를 준비했고, 자, 어떤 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저희가 여러분들 <laughs> 건강을 생각한 비타민 음료, 비타오백 아니고 그걸 5가지 준비해봤고, 그 에너지바랑 또 음료수, 이렇게 시원한 음료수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5장을 뽑을 건데 기택 배우님 먼저.
네.
그래. 잡아줄게요.
고마워.
되게 신났다.
아니, 저도 하나 받고 싶은 럭키드로우가 있었어가지고.
<laughs> 되게 신났다.
<laughs> 배우들이 갖고 싶어해서 끝나고 제가 사주도록 마음을 먹었습니다.
<laughs> 되게 신났다.
몇 장 뽑았지?
안 돼, 5장만 뽑아.
네, 5장을 뽑으시고, 그리고 넘버는 일단 보지 마세요. 개수 넘버는 여기 5장에, 5장에 아직은 보지 마시고 5장에 마지막으로 호명하는 장에 그분한테는 이벤트를 하나 더 드릴 거예요.
지금 저도 보지 말아요?
그래서 좀 이따가 저희가 사진을 다 같이 찍을 건데 그분이 원하시는 포즈든 행동이든 임무를 정해서 그렇게 조금 특별하게 하나 더 지정할 수 있는 그걸 드릴게요.
다 뽑았어요. 저 다섯.
아, 그러면 먼저 발표를 할까요? 기택 배우님이?
기택 배우님이.
봐도 되나요?
네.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분한테 드릴까요?
아, 그거요?
네,
포토.
네.
포토 지정권.
네. 그 5장 뽑았는데 맞는 거죠?
5장 중에 한 명한테는, 한 분한테는 더 있는 거죠.
마지막 분.
네. 그러면 첫 번째 분으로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분.
네.
오.
B열 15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저희가 준비한 선물도 가지시고 좀 이따가 어떤 포즈 시키실 건지 좀 고민해 주세요.
할지 생각해요?
B열 14번.
누구시죠?
오, 축하드립니다.
우와.
그리고 C열 9번.
다 앞줄이네.
네.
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E열 1번.
우와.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B열 12번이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제 타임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뽑으시는 분이 포즈 선택권 다섯 번째?
5개. 아니, 아니, 아니. 전 세 번째.
아, 세 번째?
특이하고 싶어요.
네.
잠깐만요. 이거 한 번만 잡아주시면 감사한데요. 하나.
번호 보지 마세요. 공정성을.
방금 본 것 같은데.
알았어요.
시력 몇이죠?
저 1.2.
1점.
꽤 좋네.
방금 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글씨가 너무 작아요.
3? 4. 됐어요.
자, 안 보고. 네.
자, 요 가운데 세 번째 분.
아, 그분인가요?
네, 이분이, 네.
그분 제가 들고 있을게요. 로또 추첨하는 것 같네요. <laughs>
자, 부르겠습니다. F열의 2번.
와!
진짜 축하드려요.
정말 저희가 원했던 반응이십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F열의 2번, H열의 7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방금 F열의 2번이었죠? F열의 3번.
우와.
그리고 B열의 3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분은
자, 3번이 많이 나왔네요. 세 번째 포즈 이용권까지 있는
포즈 지정권.
지정권.
뭔가 있는, 나 이거 짜고 치는 거 아닌데 F열의 4번입니다.
와! 아, 이거를 정말 짜고 칠 수 있다면 여기 계시지 말고 다른 좋은 추첨하는 곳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딱 걸렸어요. 네. 아,
자, 그럼 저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그러면 다섯 번째 분으로 할게요. 잠깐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빼고. 자, 공정하게.
자, 다섯 번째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다섯 번째니까 요 분이 포즈 지정권이고 A열 8번.
8번! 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열 9번.
어디?
9번 어디 계시죠?
축하드립니다. 저기.
아, H열 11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A열 7번. A열, 그러니까 A열 7, 8번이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려요. 그럼 마지막에 포즈 지정권
축하드립니다. 와, 예.
B열 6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아까 누구였지?
자, 이거
기억하세요?
뭐가요?
포즈 지정권 몇 번이었는지?
아, 그걸 저희가 주세요. 그걸 저희가 그렇게 기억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본인이 분명 기억하고
나 내 거
아,
계실 거예요.
기억해요. B열 15번.
난 F열 4번.
네. 저는
B열 15번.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일단 나가실 때 정제된 멘트를 드리겠습니다. 무대 인사 종료 후 ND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교환권을 수령해 주시면 그 프로그램 북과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찍기 전에 여기 홍보 멘트가 있어서 또봄 쿠폰 안내, 그리고 관람하신 여러분 모두께 드리는 반가운 소식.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서 뮤지컬 붉은정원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2,000원 또봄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오니 다음에 뮤지컬 붉은 정원을 또 관람하실 시 꼭 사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이제 저희가 할 일은 끝났고요. 이제 저희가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평범하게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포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냥꾼.
오빠 이거 왜요?
아, 그냥 한번 들어보려고.
포즈 지정권.
아, 포즈 지정권은 우리가 전체를 찍고 난 다음에 그다음 세 분이서 말씀하신 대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 저희가 뭔가를 밑으로 내려칠 것 같은.
나
네. 그 왼쪽 먼저 볼까요?
진짜요?
네.
이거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가운데 볼까요? 오른쪽. 자, 그럼 여러분 포즈 지정권 세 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준비되신 분 먼저.
B열 15번.
네.
저였습니다.
어떤 거 해볼까요? 네? 아, 총이요? 네, 장총 준비해주세요.
장총이요?
장총으로 어떻게 말씀하시는 대로.
아, 여기다. <laughs> 미리 준비를 해주셨어요. 자, 장총 하세요.
어떻게 해볼까요? 아, 저희요?
원하시는 대로.
아, 저는 너무 새를 많이 잡아가지고.
아, 그러면 보여주세요.
원하시는 대로.
저는 진짜 검은 새를 너무 많이 잡아서.
우리는
괜찮아? 아, 근데 요즘에 총을 쏠 때마다 이게 같이 와가지고.
우린 반한 거 하자. 이거 우리 리액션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잡았다. 뭐야? 아버지.
누구한테 쏘시는 거예요?
아, 방금 저기 스피커에다가 두 방 쏘신 것 같은데.
아, 이 소리가 부끄러워서. 자, 그럼 다음 분이요. 다음 포즈 지정권 해보겠습니다. 네.
빅토르한테 주먹 해주세요.
제가요? 제가요? 와, 이거.
때리라고요?
네.
저를?
근데 총은 저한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새롭네요. 약간 이거 뭐라고 해야 돼? 허접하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약간 내가 엄청 괜찮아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분 포즈하고 저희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마지막.
마지막, 네.
오케이.
장미꽃 들고요.
장미꽃.
장미꽃 들고요.
아, 이거 뽑으시면 안 돼요.
아, 맞아요. 뽑으시면 안 됩니다.
뽑으시면 안 되고 잠시만요.
사장님, 저희 장미꽃 하나만 해주시죠.
와.
그리고
한 번씩 찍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그냥 장미꽃이 하나밖에 없어서.
장미 하나밖에 없어서. 네. 네, 자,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이게 제일 어렵네요.
자.
아, 잘한다.
감사합니다. 자, 총 주세요.
네.
네. 잘 다녀오세요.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러분, 저희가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즐겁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